가맹점주에게 사후에 필수 품목을 강제로 지정하고 이를 따르지 않자 계약까지 해지한 하남돼지집 본사가 공정거래위원회에 적발됐습니다. 공정위는 가맹사업법 위반 혐의로 가맹본부 하남 에프앤비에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팔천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하남 에프앤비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가맹점주와의 계약에서 김치, 소면, 육수, 배달 용기 등 스물여섯 개 품목을 사후에 필수 품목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가맹계약서와 정보공개서에 명시되지 않은 품목들이었습니다. 점주가 본부 지정업체에서 물품을 사지 않자 본사는 고깃집 운영에 필수적인 육류와 명이나물, 참숯 공급을 중단했습니다. 점주가 다른 경로로 육류를 구입해 영업을 이어가자 결국 가맹계약을 중도 해지하기까지 했습니다. 가맹사업법상 필수 품목은 반드시 정보공개서에 사전 고지해야 하며 가맹사업의 동일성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성이 객관적으로 입증돼야 합니다. 공정위는 하남 에프앤비의 행위가 정당한 사유 없이 가맹점 영업을 제한한 불공정 행위라고 판단했습니다. 공정위 관계자는 앞으로도 필수 품목 지정, 물품 공급 중단, 부당한 계약 해지 등 불공정 행위를 엄중히 감시하고 위반이 적발되면 강력히 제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맹점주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불공정 거래가 반복되지 않도록 제도적 보완과 함께 지속적인 감시가 필요해 보입니다.